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생명보험 모집인 등록시험 대비 상반기 출제문제의 함정을 찾아라 제삼 편 구십오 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육십칠 번 문제네요. 보험회사가 수많은 보험계약자를 상대하기 때문에 보험계약자별로 보험약관을 새로 작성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여기까지 다 맞네요. 어, 생명보험은 낙성계약성의 특성. 자, 이러한 특성이 낙성계약성이냐, 이걸 물어보는 문제네요. 자, 수많은 보험계약자를 상대하기 때문에 개별 개별로는 보험약관을 새로 작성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자, 생명보험의 부합계약성의 특성을 얘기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낙성계약성이라고 그랬으니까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육십팔 번 보겠습니다. 보험회사가 제시하는 약관을 보험회사가 승낙함으로써 계약이 성립한다. 참 말도 안 되는 내용이긴 하지만 일단 일단 출제되네요. 자, 보험회사가 제시하는 약관, 계약이 성립을 하는 거는 우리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얘기하지만 보험계약자의 청약, 그죠? 그 다음에 보험회사의 승낙으로 이루어진다. 자, 제가 이게 굉장히 이게 쉬운 질문이고 쉬운 내용인데 이렇게 계속 바꿉니다. 심지어는 보험계약자의 승낙, 보험회사의 청약, 뭐 이렇게 바꿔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나온 적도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어디가 틀린 부분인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관 제시와 승, 어, 계약의, 어, 성립과는 전혀 관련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육십구 번 보겠습니다. 생명보험 상품은 금융위원회에 사전신고 없이 자율 판매할 수 있다. 자, 사전신고를 해야 되느냐, 어, 하지 않아도 되느냐 하는 문제는 신고를 해야 될 대상에 해당이 되면 신고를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래서 신고 대상인 경우에는 금융위원회에 신고를 해야 되고요. 어, 무조건적으로 신고 없이 자율 판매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점 구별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칠십 번 보겠습니다. 우량채 할인 특약. 우량채일 경우에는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보험료를. 이 특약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보험료를 추가로 납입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니죠. 자, 보험료를 추가로 납입을 해야 되는 것은 제도성 특약, 가입자의 편의를 위한 제도성 특약이 아니라 보장을 추가 내지 확대하기 위한 특약을 우리가 의미를 하는 거죠. 우량채 할인 특약은 제도성 특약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추가로 보험료를 납입해야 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칠십일 번 보겠습니다. 이 번 특약. 이 번 특약. 예, 입원 시에 어, 보상을 해주는 그런 특약이겠죠. 가입자의 편의를 위한 제도성 특약이 아니라 보장을 추가 내지는 확대하기 위한 특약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입원 특약을 가입하기 위해서는 보험료를 추가로 납입을 해야 합니다. 까지 같이 묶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네요. 칠십이 번 보겠습니다. 생존보험이냐, 사망보험이냐, 생사혼합보험이냐는 보험가입의 주목적에 따른 분류이다. 자, 생존, 사망, 생사, 혼합은 예, 보험가입의 주목적이 아니라 보험사고, 보험사고죠. 예, 주계약의 보험사고를 기준으로 어, 분류한 어, 분류가 생존, 사망, 생사, 혼합이죠. 생존이라고 하는 보험사고, 사망이라고 하는 보험사고, 그 다음에 생사 혼합이라고 하는 보험사고를 기준으로 한 분류입니다. 보험가입의 주목적은 어떤 게, 어떤 게 있죠? 보험가입 주목적, 저축성이냐, 보장성이냐로 구별이 될 것 같습니다. 칠십삼 번 보겠습니다. 보장성 보험은 사망보험의 보장기능, 생존보험의 저축기능을 동시에 겸비한 보험이 보장성 보험이냐, 이거 물어보는 거죠. 보장성 보험은 사망보장의 보장 기능이죠. 기능. 예, 이게 하나죠. 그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겸비한 보험은 보장성 보험이 아니라 생사 혼합보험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칠십사 번 보겠습니다. 실손보험은 보험사고 시 발생하는 손실을 자, 전부 보상하는 보험이다. 자, 이 지문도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었죠. 전부 보상하는 것이 아니라 실손보험은 자기 책임, 자기 부담도 일부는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보상하는 겁니다. 손해액 전부를 지급하지 않고 일부는 본인이 부담하는 본인 부담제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부 보상한다 그러면 틀린 지문이 되겠죠. 칠십오 번. 종신보험은 보장기간이 평생인 대표적인 사망보험입니다. 맞죠? 종신 동안 보장하는 거죠. 보장성 보험 세액 공제가 가능하죠. 계약자 사망 시 유가족의 경제적 곤궁을 해결해주는 상품이다. 자, 사망 시 유가족의 경제적 곤궁을 해결해주는 상품이다. 맞죠? 근데 누구 사망 시입니까? 계약자 사망 시가 아니라 피보험자 사망 시 유가족의 경제적 곤궁을 해결해주는 상품이 종신보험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여러분 워딩만으로 이렇게 쭉 보면, 워딩만으로 쭉 보면 얼핏 보면 어 틀린 게 없는데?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장이 긴 지문인 경우에는 하나하나 저처럼 이렇게 끊어서 여러분께서 살펴보시면 훨씬 쉽게 함정 부분을 여러분께서 발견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칠십육 번 보겠습니다. 교육보험. 교육보험은 부모 생존 시, 부모 사망 시 둘 다 보험금을 지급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부모 생존 시에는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칠십칠 번 교육보험은 아동기 안전사고 및 청소년기 범죄로의 노출 위험도 보장을 합니다. 자, 아동기의 안전사고, 청소년기 범죄로의 노출 위험도 보장하는 상품은 교육보험이 아니라 어린이 보험에 대한 설명이죠. 그래서 어린이 보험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교육보험을 틀린 거, 어린이 보험에 틀린 거, 어, 이런 문제도 나오지만 교육보험과 어린이 보험이 비슷한 내용들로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둘을 섞어 놓는 문제도 자주 출제가 된다는 점 여러분 기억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는 교육보험은 저축성 보험, 어린이 보험은 보장성 보험이다. 이걸 또 구별을 해 주시는 것도 하나의 팁이 될 것 같습니다. 칠십팔 번 보겠습니다. 교육보험은 보장성 보험에 해당이 돼요. 금방 나왔네요. 보장성 보험이 아니라 저축성 보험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아예 세액공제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래서 교육보험은 저축성 보험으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 칠십구 번 보겠습니다. 어린이 보험에서는 어린이의 질병 보장하죠. 어린이의 사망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자, 어린이 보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뭡니까? 사망보장급부 설계는 못한다 이거죠. 그래서 만 십오 세 미만 어린이 사망 시에는 기납입 보험료 전액과 책임준비금 중 큰 금액을 지급하고 계약은 소멸한다. 이 두 가지가 가장 시험 문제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다라는 점 여러분께서 기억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망보장 불가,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팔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금방 나왔네요. 이거 빠지고는 시험 문제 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매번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점 여러분 기억을 해 두시고, 요거 별표 한 백 개 해도 됩니다. <laughs> 예. 팔십 번 어린이 보험에서 만 십오 세 미만 사망 시에는 납입한 보험료 전액 사망보험금, 사망보장급 설계를 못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예 사망보험금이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망보험금이 아니라 뭐라고 말씀드렸죠? 책임준비금입니다. 납입한 보험료 전액과 책임준비금 중에서 큰 금액을 지급하고 계약은 소멸한다. 팔십일 번 보겠습니다. 자, 저축성 보험에만 유니버설 기능을 추가할 수 있다. 자, 유니버설 기능의 대표적인 특징이 뭡니까? 추가 납입, 중도 인출. 자, 이 기능, 그래서 입출금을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기능이 바로 유니버설 기능이죠. 이 기능은 일반 계정에서도 운영이 되고요. 특별 계정에서도 운영이 됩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 예. 저축성 보험에만 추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보장성 보험에도 추가할 수 있고요. 예, 일반 계정에서 운영할 수도 있고 변액에서도 운영할 수 있다. 다양하게 운영을 할 수 있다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축성 보험에만 추가할 수 있다 그랬으니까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팔십이 번 보겠습니다. 장애인이란 보험업법에서 정의하는 자를 지칭한다. 자, 이 지문도 뭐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나오는 지문입니다. 장애인이라고 하는 정의는 보험업법과는 관련이 없지요. 자, 장애인을 정의하는 법률은 뭡니까? 장애인 복지법입니다. 장애인 복지법에서 장애인을 정의를 합니다. 여기서 또 하나는 뭡니까? 정신적 장애, 신체적 장애를 모두 포함한다. 까지 기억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팔십삼 번. 보험회사는 장애인이라는 이유만으로 보험가입을 차별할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맞아요. 보험금 감액, 보험금 감액이 바로 차별이죠. 보험금 감액이 바로 차별입니다. 그래서 보험금 감액 불가능하다. 예, 가입 거절, 보험금 감액, 이거 다 차별에 해당이 됩니다. 할 수 없습니다. 팔십사 번. 정당한 사유 없이 장애인은 보험계약 청약을 거절하였을 경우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자, 이건 뭐 암기하시는 수밖에 없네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아닙니다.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여러분께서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팔십오 번 보겠습니다. 장애인 전용 연금보험. 일반 종신연금보다 적은 연금액을 지급한다. 자, 장애인 전용 연금보험은 가입 시에 차별을 못하게 돼 있죠. 그 다음에 보험료에서 조금 우대를 해줍니다. 사업 비율 우대해 주죠. 그래서 어, 일반 어, 상품에 비해서는 보험료가 저렴한 것이 특징이고요. 장애인 전용 연금보험 같은 경우에는 장애인의 평균 수명이 일반인보다는 좀 짧죠. 그래서 일반 종신연금보다는 지급하는 연금액이 더 많다고 해야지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적은 연금액을 지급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연금액을 지급을 한다라고 고쳐야 되겠습니다. 팔십육 번 보겠습니다. 연금보험과 연금저축보험의 연간 납입 한도는 동일하다. 자, 연금저축보험은 우리가 세제적격 말하는 거죠. 세제적격보험의 연간 납입 한도는 천팔백만 원입니다. 일반적인 연금보험은 연간 납입 한도라고 하는 개념이 없죠. 그래서 연금보험과 연금저축보험의 연간 납입 한도는 서로 다르다라고 해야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팔십칠 번 보겠습니다. 확정연금형은 피보험자의 생존기간에 적립금의 이자만 지급하는 연금 지급 방법이다. 자, 일단 한번 보죠. 피보험자의 생존기간에 적립금의 이자만 지급을 하는 연금 지급 방법은 확정연금형이 아니라 상속연금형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자만 적립을 하고요. 어, 이자만 지급을 하고요. 나머지 원금에 해당되는 부분은 상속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상속연금형이라고 합니다. 확정연금형은 예, 받는 기간 동안 얼마씩 딱 금액이 확정되어 있는 연금 지급 방법을 우리가 확정연금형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팔십팔 번 보겠습니다. 세제적격 연금저축의 보험료 공제는 보험료 납입 시 공제네요. 예, 소득공제 방식이 아니라 세액공제 방식이죠. 이제 소득공제 방식 제가 없다고 앞서서 말씀드렸죠. 세액공제 방식입니다. 팔십구 번 보겠습니다. 세제적격 연금저축의 근거 법령은 조세특례제한법이다. 자, 세액공제로 바뀌면서 근거 법령도 조세특례제한법에서 소득세법으로 바뀌었죠. 소득세법이 세액공제의 근거 법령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문제도 시험 문제에 굉장히 자주 출제가 되는 부분이다 라는 점 기억을 하시면서 세제적격 연금저축의 근거 법령은 소득세법이다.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구십 번 보겠습니다. 퇴직연금은 일시금으로만 수령할 수 있다. 퇴직연금. 예, 기업에서 이제 퇴직금을 대신해서 우리 디비형, 디씨형, 아이알피 기억나시죠? 예, 이렇게 이제 불입한 퇴직연금은 퇴직 이후에 일시금으로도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연금으로도 수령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연금 내지는 일시금 둘 다 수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시금만으로 수령할 수 있다 그랬으니까 틀린 지문이 되겠네요. 구십일 번 확정급여형, 디비형이죠. 급여가 확정되어 있습니다. 퇴직급여가 사후가 아니라 사전에 확정되는 방식이 바로 확정급여형이 되겠습니다. 이거와 이제, 어, 이제 다른 게 디씨형이죠. 확정기여형입니다. 얘는 주식과 채권에 이렇게 많이 운용을 하기 때문에 납입하는 금액은 사전에 결정돼 있고요. 운용 결과에 따라서 퇴직급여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사후에 결정되는 방식은 바로 디씨, 확정기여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확정급여형은 사전에 확정되는 방식이다. 구십이 번 보겠습니다. 공무원과 군인은 퇴직연금에 가입할 수가 예전에는 없었어요. 법이 바뀌었죠. 그래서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라고 해야 맞습니다. 공무원, 군인도 퇴직연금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구십삼 번 보겠습니다. 변액 유니버설 보장형. 야, 보장형, 변액 유니버설 보장형과 변액 종신, 변액 종신보험은 유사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보장형 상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축성 보험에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보장성 보험에 해당이 한다라고 해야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구십사 번 보겠습니다. 변액 유니버설 적립형. 적립형은 또 얘는 또 뭐하고 또 비슷하냐면 변액 연금보험하고 또 성격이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변액연금은 보장 목적으로 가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 투자 내지는 적립, 저축의 목적으로 적립형 변액연금은 가입을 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해보죠. 변액 유니버설 보장형과 변액 종신보험은 보장 목적, 변액 유니버설 보험 적립형과 변액연금보험은 장기 투자 목적, 이렇게 구별을 둘, 둘 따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예, 마지막 문제네요. 변액 유니버설 보험은 월대체 보험료를 활용하면 실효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지문입니다. 자, 변액 유니버설 같은 경우에는 납입 중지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무 납입 기간이 지나면 어, 보험료를, 월 보험료를 납입하지 않더라도 계약자 적립금에서 위험보험료를 빼서 이거를 대체를 하게 되는 거죠. 이걸 우리가 월 대체 보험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납입을 중지하더라도 기존에 납입했던 보험료로 적립되어 있던 계약자 적립금에서 빼서 활용을 하기 때문에 납입하지 않더라도 납입한 것과 같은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효가 되지 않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위험보험료를 더 이상 뺄 수 없을 만큼 계약자 적립금이 줄어버리면 결국에는 예, 월대체 보험료를 뺄 재원이 없어져 버리죠. 그렇게 될 때는 납입최고를 통해서 해지가 될 수 있습니다. 즉 실효가 될 수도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실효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표현은 적합한 표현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적립금에서 위험보험료를 차감할 수 없는 경우에는 해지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이 지문의 함정은 실효되지 않는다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편까지 여러분과 함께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고요. 저는 사 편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